뜬금없는 질문일 수도 있는데 전세 가격이 떨어질 가능성도 있을까요? 자, 세 번째 이야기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매매 위축, 매매가 위축되고 금리는 인하를 하고 있는데 서울의 전세난은 심각한 우려 상황이 예상되고 있다라는 내용입니다. 자, 일단 서울 전세 가격 상승의 원인에 대해서, 불안한 이유에 대해서 제가 좀 종합을 해봤어요. 자, 서울 곳곳에 재건축 사업에 따른 이주 수요가 늘었다라는 것, 결국 전세 시장에 부담을 올 것이다. 자, 안 그래도 전세 물량 없는데 세입자 눌러앉기가 심화됐다. 그래서 신규 공급될 물건이 없다. 값 상승에 대한 기대감이 줄면서 매매 대신 전세를 택하는 수요가 늘었다. 수요가 이번엔 늘었다는 얘기입니다. 청약 대기 수요까지 전세 시장에 남아 있어서 부동산 시장의 불안한 움직임이 지속되고 있다. 즉, 어, 청약 대기하는 수요자들이, 어, 전세 시장의 수요로 전환됐다라는 얘기죠. 자, 다음에 또 갭투자가, 갭투자 수요가 감소하게 되면서 전세 공급이 줄어들 가능성도 전혀 배제할 수 없다라는 얘기가 있습니다. 아무래도 갭 투자를 하면 전세로 세를 놔야 되니까 그런 것 같습니다. 공급에 대한 부분이고요. 자, 다음에 또 하나는 집주인들이 보증부 월세 전환으로 돌릴, 전환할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다. 이 역시도 어, 전세 공급에 대한 감소 우려입니다. 자, 서울 아파트 입주 물량은 전년과 비슷한 사만여 가구가 공급되지만 양도세 비과세 거주 요건 이 년을 충족하기 위해 세를 놓지 않고 입주를 해버리기 때문에 전세 물량이 또 시장에 공급되지 않고 있다라고 종합해 볼 수 있는데요. 보면 전세가 불안한 수요와 공급의 양쪽 논리는 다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전세가 물량이 나오기 힘든 원인이라는 거잖아요, 이것들이. 근데 칠 번은 조금 말이 안 돼.
음,
왜 말이 안 되냐면, 그러니까 이게, 그러니까 새 아파트 입주 물량은 동일한데 주인들이 세를 안 놓는다 그랬잖아요.
네.
그럼 비워놔? 그건 아니잖아요. 자기가 들어가잖아.
입주하죠. 어.
어, 그러면 자기가 들어가면 자기가 살던 집은 어떻게 돼?
음, 내야죠.
자기가 거주하고 있던 집은 빼야 되잖아.
그렇죠.
전세로 살고 있었던, 내가 실거주로 살고 있었던 있을 거 아니야. 그럼 그 집은 빼면 세 놓을 거 아니야. 그러니까 <laughs> 그렇게 되면 입주 물량이 늘어난다는 얘기는 이 새 아파트 입주 물량 전세 물건이 안 늘어나도 살고 있던 집 전세 물건이 하나 늘어나니까 요거는 <laughs> 내가 볼 때 아니야.
그렇죠. 음, 음, 음,
나머지 내용들은 다 어느 정도 얘기가 있죠. 특히 이제 멸실, 이주 수요 같은 경우는 주택이 멸실되는 거기 때문에 애초에 임대든 자가든 쓸 수 있는 물건이 하나 사라진 거거든요.
음, 음,
그래서 이런 것들은 확실히 강남권의 이주 수요들 이런 부분들이 전세 가격 불안하게 하는 요소도 있고, 뭐 말씀하셨던 것처럼 실거주 요건 강화되면서 주택 소유자들이 집에 들어가기 위해 세입자들을 내보내는, 그러면서 물량들이 좀 부족해지는 부분도 있을 거고요.
음, 음, 음.
지역에 따라서. 네.
근데 이것도 그렇게 따져보면 그런데? <laughs> 그 집 들어가면, 내 집 들어가면 살고 있는 집은 빠지잖아.
음.
그러면 또 이제 그 물건은 나오는 건데?
음. 맞물려 다니니까.
음, 어, 막 뭔가 그런 멸실 이런 부분들이 그런 것 같고.
음.
아, 그러네요. 네.
네. 자, 이렇게 다양한 전세가격 불안의 요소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음. 지금 여기서 언급한 내용들의 대부분은 전세가격이 올라갈 것 같다라는 내용을 가지고 거기에 포커스를 두고 나왔는 얘기인데, 자, 소장님 볼 때는 이게 좀 뜬금없는 질문일 수도 있는데, 우리가 전세가격이 떨어질 가능성도 있을까요? 저는 오늘 그 얘기를 좀 해보고 싶어요.
전세 가격 떨어질 가능성은,
음.
아, 그러니까 전세 가격에 지금 거품이 있다.
음.
근데 그 거품을 줄이기 위한 어떤 액션이 나온다.
음. 음.
그리고 지금 그러니까 자산의 가격들이 너무 부풀려져 있고 이 자산 축소가 이루어진다 라고 생각하면 가능성이 있거든요.
음.
그러니까 그게 이제 코로나 십구 이런 부분들이에요.
음.
근데 이게 사실 전세 가격이 떨어지기는 쉽지 않겠다라고 생각이 드는 부분은 또 뭐냐면, 지금 결국은 요번에도 대응은 계속 자산을, 돈의 가치를 낮추면서 충격을 줄이는 형태로, 그러니까 돈의 가치를 낮추면서 모든 것들을 부양하는 형태로 지금 또 해결하려고 하고 있잖아요.
음.
그렇게 되다 보면 결국은 또 전세 가격도 이렇게 부풀어 오르고, 사실은 또, 또 이러다가 집값도 다시 더 버블이 커지는 거 아닌가, 이제 그런 생각까지도 들긴 하네요.
음. 음.
네.
일단 뭐 거품이 전세 가격에 거품이 있다라고 판단된다면 이라고 또 얘기도 해주셨는데, 일단 전세 시장 자체는 실수요 위주의 시장이니까 거품이 끼기가 좀 쉽진 않은 시장일 것 같아요.
근데 우리도 항상 얘기했지만 전세 가격에도 전세자금 대출이란 게 있고 뭐 많이 축소를 지금 하고 있는 상황이긴 합니다만, 이제 그걸 들어갈 수 있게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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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매매에 비해서는 전세가 리스크는 적잖아요. 어쨌든 돌려받는 돈이니까 물론 이자에 대한 기회비용은 상실하겠지만 어찌됐든 그런 부분들 생각해보면 매매보단 훨씬 안전한 자산으로 보유하고 있는 거 아닌가.
상대적으로 그래 보이죠.
그렇죠.
예, 예, 예.
상대적으로 그런 부분들도 있는데, 자, 어쨌든 지금 뭐 역사적으로 볼 때 전세 가격이 큰 폭으로 인하했다. 전세 시장 가격이 빠져서 굉장히 불안한 시장을 만들어내고 있다라는 부분은 제 생각엔 두 가지밖에 없었던 것 같아요. 하나는 큰 폭의 경제 위기가 있었을 때, 그때 한번 있었던 것 같고.
음. 그러니까 아이엠에프 때 전세가가 빠졌어요.
그러니까요.
예, 전세 가격이 빠져서 역전세 때문에 전세금 상환하느라 그때 진짜 엄청난 고금리, 그러니까 지금이랑 반대죠.
음,
우리나라 원화 가치가 떨어져 외환보유고 나라가 망할 것 같다라고 하니까 우리나라에 대한 가치가 축소되다 보니까 그 당시에는 금리, 돈을 외국으로부터 돈을 달러를 갖고 오기 위해서 고금리를 쓸 수밖에 없었고 어마어마한 고금리가 되다 보니까 은행으로 돈이 들어가니까 당연히 담보가 축소되는, 예, 그런 상황이었죠.
음, 음. 그렇죠. 음. 음. 음.
예.
자, 그다음에 또 하나는 대규모 공급으로 인해서 쫙 빨려 들어가는 형태가 있었어요.
음. 음. 입주 물량들이 엄청나게 많이 늘어나면 신도시라든가 특히, 어, 지난 몇 년간 전세 가격이 상대적으로 안정적인 편이었거든요.
근데 뭐, 네.
서울 같은 경우도 지금 이제 불안을 얘기하지만 근데 그 이유는 수-, 경기도권의 입주 물량이 되게 많았어요.
그렇죠. 음.
택지지구 입주 물량들이 되게 많았거든요.
음.
뭐 미사 강변도시도 있고 다산 신도시도 있고, 예, 예, 그러니까 수도권의 그런 지금 동탄 이신도시 물량도 많았고, 그러니까 좋은 분양 물량들의 입주들이 되게 많아서 그런 물량들이 서울의 주거 수요를 되게 잘 분산시켜주면서 전세 가격이 안정화되는 부분이 있었는데, 그 물량들이 어느 정도 끝나고 나니까 수도권의 전세 가격도 지금 오르고 있고, 그러니까 경기권의 전세 가격도 오르고 있고, 서울도 오르는 모양새인 거거든요.
그렇죠. 엄청 많았죠. 별내 다산부터 시작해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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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 받쳐줄 만한 물량들이 제한적이다. 서울의 물량만으로 서울의 임대 가격을 다 할 수는 없는 상황인 거니까.
음.
그래서 이런 변수를 배제, 이런 변수를 포함해서 생각을 해보면 앞으로 올해 내년은 전세 가격이 참 올라갈 수밖에 없는, 상방 압력을 받을 수밖에 없는 그런 환경이 만들어지고 있는 것 같아요. 특히 내년에 입주 물량도 굉장히 적은 상황이다 보니까.
음.
근데 떨어지는 변수는 이제 코로나 십구를 통한 어떤 그런 부분이었는데
음. 음. 그런 거밖에 안 남았죠.
안 남았으나 지금 상황에서는, 예, 그러니까 코로나 십구 때문에 현금을 확보해야 돼 라고 사람들이 생-, 지금 사실 그런 생각하는 분들 되게 많잖아요.
이제 추가 공급이 없으니까. 음. 음. 그렇죠.
그러면서 근데 또 이제 다시 돈을 막 뿌려대기 시작하면서 그런 분위기로 안 간다라고 하면 또 전세 가격은 더 여전히 불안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음. 그러니까요. 자, 지금 그래서 전세로 거주하고 계시거나 또는 전세로 거주를 희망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이러한 다양한 요소들이 앞으로 시장에 지속적으로 영향을 미칠 가능성이 있으니까 전세 시장 같은 경우에는 저 개인적으로는 좀 행동, 행보를 좀 빨리 하셔도 괜찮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또 생각해야 될 거는 집값 하락이 전세 가격의 보증금까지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지역들도 분명히 있을 거예요. 어딘지는 떠오르진 않지만 그런 부분에 있어서의 계약도 좀 주의하셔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어요. 뭐 경제 위기 오면 경매 또 나가서 뭐 선순위 세입자에 뭐가 있냐 없냐, 임대차 보호법이 적용이 되냐 안 되냐, 뭐 세입자를 뭐, 응? 이사 비용 가지고 명도를 시킬 거냐 말 거냐, 뭐 이런 식의 얘기들이 나오니까 자, 어, 어느 정도 기회가 있고 선택할 수 있는 여지가 있을 때 음, 안전한 선택 하셨으면 좋겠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